안녕하세요, 인형이고요. 오늘은 부금 없습니다. 오늘은 리치랑 같이 박물관은 갈 건데요. 박물관 맞나? 체험학습장 갈 겁니다. 일단 먼저 아침부터 해줄게요. 오늘도 등장합니다. 여기다가 국을 만들어줄게요. 너무 좁아서 좀 바꿨고요. 오늘은 포도죽입니다. 오늘은 스프를 할까 죽을 할까 정했는데요. 죽이 나을 것 같아요. 아, 맞다. 급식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 많이 해주세요. 댓글 열어놓겠습니다. 밥 베이스를 넣었고요. 물 투하해줄게요. 어제는 물이 너무 많았어서 오늘은 좀 적게 넣어줄게요. 물도 너무 적으면 안 되니까 적당히. 밥이 한 숟가락밖에 없어서 밥 좀 더 넣고 만날게요. 일단 어찌저찌 다 만들었고, 후식은 두충크 만들고 싶은데 밀가루가 없어가지고 아주 어설픈 두충크 만들어 볼게요. 좀 힘들어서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.